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집 공간 활용을 이백 퍼센트 올려줄 꿀템을 가지고 왔어요. 다이소 생활 꿀템 여덟 종 지금 소개할게요. 먼저 대형 네트망과 조인트예요. 네트망은 고정캡에 걸고 다양한 후크를 활용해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조화와 함께 연출해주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신축봉과 케이블 타이를 활용해 공간을 분리할 수 있는 파티션과 안전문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네트망 조인트를 사용해 여러 개를 결합하면 반려동물 울타리로도 활용이 가능한 꿀템이랍니다. 두 가지 모양의 네트망과 스탠드도 소개해요. 정사각형과 직사각형 모양으로 주방에서 조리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바지걸이 집게로 네트망을 집어 좁은 옷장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네트망 조인트로 여러 개를 결합하면 프라이팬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인형과 운동용품을 정리할 수 있는 수납 바구니도 만들 수 있어요. 네트망 스탠드를 활용하면 책상 위에 세워서 작은 소품들을 정리하고 미니 파티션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. 네트망과 함께 사용하면 좋은 다양한 바구니와 후크도 소개해드릴게요. 모두 네트망에 걸어 사용할 수 있고 바구니는 높이가 긴 바구니와 두 가지 사이즈의 낮은 바구니가 있고 후크는 다섯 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답니다. 주방에서 조리도구를 정리하거나 자주 쓰는 다용도 도구, 청소용품, 문구용품 정리와 홈파밍 등 원하는 대로 걸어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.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 잘 보셨나요? 네트망을 활용해 우리 집 정리 및 인테리어를 꾸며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안녕!